자, 파란 포스 줄까 까만 포스 줄까 하고 다 아닥하고 검은색 주세요. 빨리 주세요. 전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금요일도 또 여러분 여지없이 와디가 여러분 곁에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만약 근육의 약속이 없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10분을 책임져 줄 저 와디가 여기 있으니까요. 제가 올해 신년을 맞아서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아, 나의 채널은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까? 물론 지금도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지만 과연 이렇게 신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98%의 남성분들이 30대, 25세에서 35세가 밀착되어 있는 이분들이, 물론 그보다 어린 분들도 계시고 나이 든 분들도 계시고 여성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어떤 걸 좋아할까? 과연 어떤 거를 해야 더 재밌게 보실까? 물론 신발에는 충실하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제가 즉석식품을 한번 리뷰를 앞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생각 중이에요. 요즘 마켓컬리라든지 뭐 무슨 편의점이라든지 굉장히 맛있는 즉석식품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와디의 식탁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번외편으로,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좀 한 번씩 해보지 않을까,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여러분들 의견 주시고요. 자, 오늘 리뷰할 신발은 제가 이제 클라포스를 옛날에 한번 리뷰를 해봤죠. 자, 파란 포스 줄까 까만 포스 줄까 하고 다 아닥하고 검은색 주세요, 빨리 주세요 라고 귀신한테 얘기해야 되는 바로 그런 <laughs> 제품입니다. 옛날에 파란색을 리뷰를 잠깐 했었는데 그 제품과 똑같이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검정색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디테일들이 조금 더 남아있다라는 거 한번 저와 함께 디비어 파 보시지요. 자, 박스는 요렇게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지난번에 클라포스도 약간 요런 패턴이 들어간 박스였는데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죠. 스타일 코드에 보시면 에어포스 1 07이라고 써있고 클랏이라고 써있고 옆에 뭐가 하나 더 뭐야 이거? 프라그먼트, 네, 프라그먼트입니다. 여러분, 프라그먼트 디자인은 뭐냐면 바로 후지와라 히로시가 일본에서 만든 디자인 코퍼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그 회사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냐면 그냥 막 조던에다가 번개 마크만 박으면 그냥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막 뭐 티셔츠에다만 박으면 그냥 막 사람들이 엄청 사고 뭐 그런 브랜드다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파란색은 나이키랑 클랏이랑 콜라보였는데 클랏이 어떤 브랜드냐? 바로 홍콩에서 옛날에 여러분 그런 사건, 이제는 잊어주세요. 그런 사건으로 유명했던 진관희, 에디슨 첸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편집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나이키와 콜라보레이션에서 파란색을 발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웬걸? 검정색을 또 발매를 했네? 바로 프라그먼트 디자인과 함께. 뭐야? 색깔만 바꾸고 프라그먼트 디자인이 참, 프라그먼트 디자인은 정말 장사를 잘하는 브랜드입니다. 다 된 밥에 번개 하나 박아놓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지는 이렇게 바깥에 있는 박스에 있는 문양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 예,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 말씀드리면 프라그먼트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일본의 야쿠자 같아요. 무슨 말이냐? 깡패가 하는 브랜드인가? 아니에요. 타카시 아래 뭐 히로시 니고, 그 아래 이어지는 걸스돈크라이의 베르디까지 이게 계보가 빡 있어요. 이걸 멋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랄까 일본이 약간 그런 전통이 좀 있지 않습니까? 막 대를 잇는, 가보를 잇는 막 이런 느낌이 팝아트에도 있으니까 참 네, 멋있는 부분도 있지만 참 우리나라와는 정말 다른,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다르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굉장히 허리 역할을 잘 하고 있는 후지와라 히로시고, 아, 제가 이렇다고 해서 이분들의 무슨 디자인적인 능력이나 어떤 예술 감성을 무시하거나 폄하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냥 그 안에, 그 사각편대 안에 없으면 뭔가 힘들다 라는, 그리고 그들이 너무나 모든 걸 다 먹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알만한 사람들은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니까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생각. 항상 한일을, 항상 한국과 일본을 무슨 막 배틀시켜 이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잘하는 아티스트들이나 디자이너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함께 뭐 밀어주고 끌어주고 이것도 좋겠지만 마피아적인 이런 모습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디자이너들은 많이 이제 해외로 나가면서 막 열심히 좀 눈에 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자, 잡설이 길었어요. 죄송합니다. 금요일 밤이니까요. 네, 여러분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제품이 바로 우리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흔쾌히 대여해주신 에어포스 원 클랏 그리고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3자 콜라보레이션 에어포스 원입니다. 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작년 11월에 일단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디서? 홍콩과 일본에서. 제가 그래서 뉴욕에 가서 플라이클럽에서 모르고 일본에 발매한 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홍콩에만 발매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본에도 주스 스토어에서 발매를 했다라는 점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고요. 뭐 알아도 지금 살 수는 없으니까요. 굉장히 비싼 resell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으로 신발을 처음 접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뭐야 저거 검정색 신발이잖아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옷에 좀 관심 있다, 패션에 좀 관심 있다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지드래곤 포스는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지드래곤 포스가 검정색이면 그게 벗겨지면서 안에가 뭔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과 똑같진 않지만 똑같은 컨셉이죠. 지금 여기에 나일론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이 실크 느낌이 나는 검정색 실크가 벗겨집니다. 사실 이거는 신다 보면 뜯어지겠죠. 그 패턴을 처음으로 선보인 게 션 우더스푼이었어요. 션 우더스푼이 션 우더스푼 맥스2라고 해서 찢겨지는 패턴에 대한 그런 걸 인스타그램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서 막 센세이션을 일으켰었는데, 사실 이제 션 우더스푼과 나이키는 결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벗겨지는 소재로 나온 제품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클랏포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파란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검정색도 벗기게 되면 안에 빨간색 에어포스 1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제가 찾아봤을 때는 여기밖에 지금 번개 마크가 없어요. 요게 바로 후지와라 히로시라는 디자이너가 만든 프라그먼트 디자인이라고 하는 그 로고입니다. 번개 마크라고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위에가 바로 진관희 에디슨 첸이 만든 클랏의 로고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비어있는 부분이 있죠. 요 부분이 요게 빨간색으로 벗겨지고 나면 뭐다? 바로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번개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다 벗긴 사진을 보면은 여러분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을 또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검정색에서 안에 강렬한 빨간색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강렬하게 보여진다. 그중에 뜯어지지 않는 데는 어디냐? 바로 요 나이키 스우시 부분만 뜯어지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혓바닥도 뜯어지지 않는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나이키 로고가 자수가 검정색 위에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인솔에는 이렇게 클랏의 로고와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뒤에 쪽도 나이키 에어, 그리고 이쪽도 다 뜯어지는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그리고 outsole은 검솔로 들어가 있다. 이 검솔은 좀 잘 닳지 않는 내구성이 다른 포스에 비해서 조금 훌륭한 재질이라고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름을 먹여놓은 칼국수 끈 같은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분 끈으로는 역시 이거 뭐야, 왜 빨간색이야? 여기 검정색에 빨간색 끈 하면 어울리긴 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제품이 다 벗겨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빨간색이기 때문에 그때 이런 끈을 끼면 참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기름을 먹인 끈이지만 빨간색은 기름을 먹이지 않은 끈이 들어가 있다는 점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 인솔을 보시면요, 여기에 나이키 에어와 여기는 프라그먼트 디자인 로고가 없이 바로 클랏의 로고만 들어있는 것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인솔에 있는 이거는 가품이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인솔에 있는 탭까지 자세하게 한번 이게 좀 굉장히 두 겹이기 때문에 굉장히 빡빡해요, 신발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ade in 베트남이고요. US 8 사이즈, 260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지금 스탁엑스에서 거래되는 가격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만약에 너무 이뻐, 나 저거 진짜 인생 신발이야, 꼭 갖고 싶어, 나는 돈이 많아 라고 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와디의 신발장에서 한번 눈여기만 하시고 넘어가는 것도 추천을 드릴만 합니다. 이 신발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멋있고 너무나 괜찮은 신발이지만 가격대가 너무 높다 라는 말씀 여러분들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모레 날씨는 조금 푹해진다고 하는데 또 모르니까 그래도 따뜻하게 입고 가서 벗고 다니는 게 차라리 낫지 않겠습니까? 막판 감기 조심하셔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연초 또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